이렇게 두 겹을 같이 이렇게
응. 응.
한 장이 두꺼워요.
모르겠지.
그런데 이 책이 어디서 났어?
족보예요.
족보요?
네. 이게 대릉원 같은데요?
아, 아, 저기 경주에 있는 거?
네.
그러고.
이게 경순왕 묘 같은데?
아, 그래? 그렇다. 경자 같은데 제로애가? 맞네. 또.
떼지 안 돼. 얘는 잘 모르겠어요.
아니, 너 이거 관심 있게, 계림 같은데?
근데 계림이에요, 이거.
아니, 난 이거 할머니 니네 집에서 지금 40년 살았어도 이걸 못 봤는데 우리 애기는 어떻게 이걸 봤어?
제가 처음에 직지를 배워놓고
응,
할머니,
와서 직지랑 비슷하네?
응, 응.
그래서 한번 펴봤는데 직지가 아니라
아, 직지랑 비슷하냐면서? 그럼 이 사람 누구야? 이렇게 봐. 제일 앞에.
경순왕.
경순왕 시조.
제가 한자 읽어드릴게요.
아니, 경순왕이 시조가 아니잖아.
향하향.
아, 김할주.
신라 마지막 이 사람 누구야?
네, 경순왕 사진이래요.
거기 써 있어?
아니, 할아버지가 이건 신라 경순왕 사진이라고 해요.
이리 아, 위에 봐봐. 아, 그렇구나. 오, 그렇구나.
저 한자
얘도 계림 같죠?
음,
읽어드릴게요. 아는 것만.
계림은
음.
잠깐만요.
얘는 잘 모르겠다.
향하향.
향을 향이 어딨어?
경순왕도
큰 대, 작은 소.
음, 음, 음.
이게 계림인가? 뭐지 이거?
행복한 행.
어디다가 행복하랭이? 봐봐. 유나 봐봐. 이렇게
아니, 저는 모르고요.
계림.
사람인.
사람이 어디 봐봐 이렇게 할머니 좀 보고 얻은 것이.
사람인.
그러네 진짜. 또
향하향.
어디게 향을 향해요? 아니 어떻게 잘 알아 우리 애기?
응? 이건 뭐지?
<laughs> 또
뭐.
아름다운 미 같은데?
아름다운 미자를 저렇게 쓴대?
사진. 달월.
응, 달월.
아닌 것 같아.
또 응?
열희?
이게 뭐냐? 이게
뭐요?
그리고
왜 우리 집에 있어 이거? 뭔데?
여기 있었어요.
아,
그리고 자 보세요. 얘는 제가 안 읽어볼게요.
응, 응.
향을 향.
내가 맞췄네.
향을 향하고 두이.
향을 향이래 저게?
아, 이거
응.
두 개로 나눠줘요.
한자는 뜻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있어.
이거 그 향기.
향이래도 여러 향.
아, 향기향. 향기향.
향기향도 할머니가 볼 때는 아닌데?
향을 향도 아니야.
향을 향도 아니고.
어디서 봤는데?
그건 이제 할아버지한테 여쭤봐야 돼. 너무 어려운 말이야. 그 다음에 또 쉬운 거 해봐.
이거 좀 많이 봤거든요.
그리고 이거 뭐야, 동현? 나는 이게 족보가 너무나, 이거 뭐야, 아가 이거. 이거 지도.
지도네.
응.
냉장고가 두 개가 되네요.
개림지도 같아.
여기 월성이라고 써있네.
응?
근데 항월성이라고. 월성 찾아봐 여기서.
왜 월성인지
아, 여기
몰라.
다 월성이에요.
요구르트다.
다 월성.
아, 이게 다 월성이야? 이 지도 자체가?
이게 달 모양이어서 달월자리에 있어서 월성이라고 하는 거예요.
<laughs> 어.
이게.
그래?
아, 저기 빅바이다.
또.
아, 할아버지가 다 먹은 게 아니었네.
너 마이너스 나간다. 윤이 빨리 문 닫아.
아, 저기 빅바이 있었네.
또 얘네 둘은 잘 몰라요.
너무 어려운. 나 이걸 관심을 가지다니. 난 관심 안 가졌는데 하나도.
할머니!
이거는 무슨 산이라고 써있는데?
왜 거짓말쳤어요?
보자. 오룡산인데?
오용산?
응.
총, 오, 아, 용용, 산.
응, 응.
내 거꾸로.
용이 5마리가 있다는 얘기 아니야? 오룡산이면.
얘는 뭐지? 설마 이 지도.
아니 나는 이런데 지도가 그랬다고 상상을 안 했네.
아이씨!
우리 동현이 때문에 알게 됐네.
아이, 여기가.